대일밴드 붙였어? 음. 할머니가 보자. 어이구, 우리 가령이가 아주 혼자 잘 붙였네. 세상에. 이제 안 아파? 음, 안 아프구나, 이제. 대일밴드 붙여서 하나도 안 아프네. 가령이. 할머니는 커피 마셔요.
응. 응.
응?
화장실에 모기가.
화장실에 모기가 물었어? 음, 우리 가령이를 화장실에 모기가 물었구나. 모리, 모기가 나쁜 친구구나. 우리 가령이 왜 물었대요? 응? 계란 먹어. 할머니는 커피 마시고. 짱짱짱.
짠짠짠.
음.
짠.
짠! 어, 짠 하자고? 어휴, 짠. 할머니는 그것도 몰랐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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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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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김가령. 어머, 어머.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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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가령아, 잘못하면은 그 계란 껍질에도 이렇게 베일 수가 있어. 상처가 날 수 있어, 가령아.
응. 내가 모기가 나쁜 친구들 이렇게 도망가. 그럼 내가 개구리랑 올챙이가 나올 거야.
뭐가 나올 거야?
올챙이.
물태기?
올챙이.
아, 올챙이. 그지? 이제 좀 있으면 올챙이가 나올 거야. 가령아, 계란 예쁘게 먹고 여기 립밤 좀 발라야 되겠다. 가령이 립밤 어디로 갔어? 저긴 아빠 립밤 있어?
응. 요. 그,
있어? 음.
어이구, 세상에, 우리 가령이. 어머머, 어머머. 우리 가령이 눈 감고 뭐해? <laughs> 잠자요? 가령이 잠자는 거야? 뭐, 우리 가령이 토끼가 됐네. <laughs> 이제 깨어났네. <laughs> 쿨쿨 자다 깼어요? 음, 잠자니까 좋아요?
응.
음, 가령이, 할머니는 가령이가 깨어나니까 좋은데? 응? 할머니가 가령이가 눈 뜨고 깨어나니까 좋아요. 어머, 눈 감고 자면 할머니 재미없어요. 집에 가야 되겠다, 할머니는. 어머, 어머나, 저게 뭐야? 응? 뭐가 올라왔어요? 그게 뭐예요? 응? 응?
음, 발바닥.
가령이 발바닥이야. 가령이 발바닥이야. 잡자. 아니네. <laughs> 오, 가령이 발바닥 잡으러 갔더니 없어져 버렸네. 음. 가령이 발이 어디로 갔어요 또? 숨었나 봐요. 가령이 밥이, 발이 숨었어요. 할머니는요, 여기 있을 거예요. 뭐예요? 응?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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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령이 밥이에요, 발. <laughs> 할머니가 가령이 발을 깜짝하고 잡으려고 그랬더니 어디로 가버렸어요. 가령이 발이 사라졌어요. 어디 있어요? 가령이 발이 어디 있어요? 이리 와봐요. 가령이 발이 어디 있어요? 올려와보세요.
네.
가령이야, 꽃은 몇 개가 붙어있나 여기에? 꽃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응. 어, 꽃이 세 송이, 꽃은 송이라 그래. 꽃이 세 송이 붙어있네. 가령이 머리 예쁘게 해주려고 꽃이 세 송이가 예쁘게 이렇게 있네. 그지?
부릉, 부릉. 이게 뭐게?
야, 뭐야?
응? 뭐야? 야, 우리 가령이 엉덩이 춤 엄청 잘 추던데? 어? 와, 우리 가령이 엉덩이 춤 어디서 배웠어? 어? <laughs> 어? 가령아. <laughs> 할머니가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 우리 가령이 엉덩이 춤이. <laughs> 할머니 얼굴 보여줘봐. 가령이 얼굴 어디 갔어요? 어머, 긴 머리만 보여주네 우리 가령이. 가령아, 뭐해? 응? 뭘 던져? 맛있는 거 던지는 거야? 맛있는 거 뭐, 뭘 던져? 가령이 맛있는 거 뭐 줄까요? 가령이 뭐해? 방구뽕 꼈나? 어? 가령이 방구뽕 핀 거야? 어머나, 어머나. 가령이 화장실 안 가도 되나요? 음, 그렇구나. 어머, 돼지 조금 더. 가령이 몸무게 재볼까? 자, 꺼내놓고. 그렇지. 이렇게 봐. 여기 조금 내려가. 조금 더. 아니, 그 글자 있는데 밟지 말고, 그지? 그지? 십오 점 삼. 와.
네.
돼지.
꿀꿀꿀, 돼지 꿀꿀.
끌끌끌 돼지. 가령아. 뭐 먹을까?
아,
어머! 가령이 아무것도 안 먹고 싶지? 응? 뭐 하고 놀까 그러면? 할머니랑 재미있는 놀이 뭐 할까? 가령이 생각해봐.
음, 아, 아이양
아하! 응. 가위로?
촛불 만든 대 촛불 총,
촛불 만든다고?
총.
총! 그런데 그거 찢으면 안 돼, 가령아. 그런 거 찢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찢으면 안 돼. 그거 찢으면 안 돼. 할머니가 종이를 줄, 종이.
아니야,
그 스케치북 찢는 거 아니야.
아니요.
엄마가 뭐 했어?
엄마가, 엄마가 이거 종이 갖다 놓은 거 있어, 엄마가.
아니야.
그거 찢는 거 아니야, 가령아? 그건 착한 사람 아니야, 가령아.
아니야.
그런 거 막 찢는 거 아니야, 가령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너무 넓지 않아.
이거
넓지 않아.
넓지 않아?
응.
그런 거 찢는 거 아니야. 그거 스케치북이잖아. 표지인데 그거 찢으면 안 돼, 아무거나. 이거 찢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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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쪽쪽쪽 가위질 해가지고.
아니야.
어머? 가령이 나쁜 친구네. 그거 찢으, 가위로 자르면 안 돼. 어? 할머니 말 들어요, 그거.
아니야.
그게 뭐가 아니야. 착한 친구가 아니네, 우리 가령이. 왜 그래?
아니야.
이걸로 해봐.
아니야.
그럼 할머니가 이거 가지고 놀아야 되겠다. 가령이는 그거 가지고 자르면 안 돼. 할머니는 이 가위 가지고 놀아야지.
아니야. 이거야.
자, 그럼 이걸로 해, 가령이. 그렇지. 할머니가 가지고 논다니까 또 달라 그러네. 자, 가위로 싹둑싹둑. 어머, 어머, 어머. 그건 잘 안 드네. 저기 바꿔봐.
싫어.
다른 가위, 제자리에 갖다 놓고 다른 가위. 누가 이렇게 던지라고 그랬어, 가령이? 이거 갖다가 이렇게 던지면 할머니 갖다 버려야 되겠어.
아니야.
그럼 왜 이렇게 던져, 이거? 이거 주워가지고 저기에 갖다 걸어.
아니야.
이거 갖다, 이거 갖다 버려야 되겠어. 저기. 그럼 이거 갖다 저기다 걸어.
아니야. 할머니가
걸어.
아니야. 아니야.
그럼 가령이가 이렇게 물건 던지면 이건 할머니가 갖다 버려야지. 가령이 왜 던져?
음.
그러면 가령이 저기 갖다 걸고 가령이 쓰는 가위 가지고 와. 잘 드는 가위 싹둑싹둑 잘라서 할머니 종이 테이프 주세요. 할머니랑. 어? 자, 왜 싫어?
아니야. 싫어.
자, 이거 갖다 걸고.
아니야.
응, 그래. 그렇게 걸어야지 예쁜 사람이지. 뭐, 아니야, 아니야, 그래. 왜 그래, 가령이? 응? 어머, 어머, 잘 드네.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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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와, 잘 든다. 어머.
어디다 갖다 놔? <laughs> 그거 가져와서 거기다 버리려고? 응? 가령아. 와, 우리 가령이 머리 잘 쓰는데, 어? 가령아, 물건을 그렇게 함부로 버리면 안 돼. 이제 앞으로 가령이 그렇게 버리면 할머니 저 갔다가 다른 친구 줄 거야. 야, 우리 가령이 가위질을 싹둑싹둑 잘하네.
엄마.
응?
아니야, 싫어.
뭐가 싫어?
할머니 근데.
할머니가 그럼 가령이 혼자 잘 놀아. 할머니는 저기 가서 혼자 잘 놀게.
아니야.
아니야? 그럼 할머니랑 뭐 하고 놀까? 가령아, 할머니 봐봐봐. 할머니 입 봐봐봐. 입. 가령이 치즈 줄까?
응.
응? 가령이 뭐 줄까? 응? 싫어? 안 줘도 돼? 응? 그래. 아유, 싹둑 싹둑 싹둑. 아유, 소리도 너무 재밌게 난다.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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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아유, 잘한다. 어쩌면 그렇게 잘해요? 가령아, 모아놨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버려. 가만 놔둬. 옆에 놔뒀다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그렇게 놔뒀다가, 음, 이제 다 놀았어요.
할머니예요.
이럴 때는 모아가지고 저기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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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잘한다. 어쩌면 가위 자르는 전문가예요, 우리 가령이가. 눈이 내리는 것 같다. 가령이 신발 신고 눈 밟는 소리 같아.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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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그지? 그래 안 그래 가령아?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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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그건 뭐 만드는 거야 가령아? 꽃이야? 나비야? 말해줘봐. 와, 그건 희한하게. 어머, 가령이 뭐 만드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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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총 만드는 거야? 아니야. 야, 잘하는데. 끝까지 가위로 잘라야지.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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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끝까지 손으로 짚지 말고. 엄마? 엄마?
어이구, 그렇지. 어머. 아유, 코딱지만하게 졸랐네. <laughs> 가령이 코딱지만하게 잘랐네. 어머나, 아유, 지렁이 같이 잘랐네. 어머, 지렁이 친구를 만들었네. 가령이 지렁이 만들었어요? 뭐예요? 어머, 그건 뭐?
지렁이만큼요.
지렁이 만들었어요? 어머나, 지렁이, 지렁이가 또 나왔어요? 어머머머머머머, 어, 우리 가령이가 요술쟁이네. 지렁이 만들었어요? 와, 우리 가령이 고속도로 만들어요? 쪽쪽쪽쪽, 또 쪽쪽쪽쪽쪽. 와, 잘 만드는데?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야, 우리 가령이 잘한다. 가위질. 그거 가지고 하니까 더 재밌잖아, 가령아. 스케치북 자르면 안 돼. 응? 그지? 아이고, 잘한다. 야, 우리 가령이 정말 잘한다. 응? 와, 손가락 안 아파? 음, 안 아프구나. 와, 가령이가 이제 할머니 떡 만들어 주려나? 응? 할머니 떡 만들어 줄 거야? 백설기 만들어 줄 거야? 우와, 백설기? 할머니 백설기 줄 거야? 응? 할머니 백설기 줘? 뭐 하려고, 가령아? 어머머, 저게 뭐야? 자, 가령이가 할머니 백설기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구나. 맛있는 거.
백점, 백들기 안 만들어주고.
뭐 만들어 줄 거야, 그러면? 여기 상에다 놓고 해. 손바닥에 놓으면은 잘 안 돼. 응? 여기다 놓고. 아이고, 착하지, 그지? 아이고, 잘하네. <laughs> 크레파스 여기다 놓을까?
그것도 여기 놓으면 잃어버려.
여기다. 거기 바닥에 놓으면 잊어버리지.
아니, 여기다 놓으면 아니에요.
음, 이건 뭐 만들어 줄라 그래, 할머니? 할머니 줄 거야? 음, 꽃 만들어 줄 거야?
할머니 이따가 가져가서 이렇게
할머니, 할머니 가져가서 보라고?
응.
음, 가령이 선물이야?
이렇게 포장.
포장해?
내가 포장하고 내가 놔두면 포장이 날아갈 거야.
포장이 날아간다고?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이렇게 요술, 요술이 이렇게 진짜 요술 가져가서 이렇게 편지 보낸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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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폰지 보낸대? 어, 포장해서?
포장.
음, 포장해서? 음, 그게, 가령아, 그게 뭐야? 할머니 선물이야? 선물인데 뭐야?
됐다.
됐어? 음,
포장을 해놓을게.
어, 포장을 해놓을 테니까 가령이 할머니 가져가라고? 음, 이따가?
포장, 포장.
음,
나 여기 포장이 있으면
거기다 놓는 거야?
여기 포장이 할게요.
어, 포장해서 거기다 놓는 거야?
포장.
어머, 거기다 포장했어? 와, 대단하다. 근데 할머니가 잊어버릴 것 같은데? 거기다 놓으면? 안 보여가지고? 식탁 위에 갖다 놓으면 안 될까?
아니야, 식탁 위에도 하면 이렇게 잃어버려.
응. 근데 할머니가 보이지 않으면 잊어버려.
아니야.
아니야?
응.
노래 감상시켜 줄 거야? 할머니한테 노래 들려줄 거야? 동동동 북치고. 자, 아우, 기대되는데. 전기 너의 전원. 와.
밖으로 나가 놀자. 시원한 바람
솔솔솔. 밖으로 나가 놀자.
해님은 방금 그네 뛰기 미끄러움은 재미나지요. 숨바꼭질 말타기는 더 재미있죠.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오, 너무 재밌다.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나처럼 해봐요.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아이, 참 재밌다. 와, 어머, 엄지 어디 있니?
엄지 어디
응, 엄지 어디 있니? 여기 나요 여기.
여기
안녕하오.
오늘
재밌어 오늘 사.
얘들아
아, 안녕. 와, 재밌다. 그다음,
왜, 왜 엄지만 나오지? 엄,
그지? 엄지 말고 또 나오는데, 그지? 검지 어디 있니? 검지 어디 있니? 하는데, 그지?
응, 여기 또 엄, 엄마가 기다리고 있는,
어, 엄마가 기다리고 있어? 음, 검지.
어이, 엄지 다음엔 엄마 손가락인데.
어, 엄지 다음에 엄마 손가락이야?
응.
음, 그렇구나.
왜 안 나오지?
고장났나?
응.
어, 검지. 이제 나온다.
어디 나 여기
나 여기 있어.
안녕 안녕 오늘 재미있어 오늘
들아, 아, 안녕. 또 누르면 다른 거 나올 것 같은데, 거기.
엄지 어디 있니 엄지 어디
그거 두 개만 나오는구나.
여기 나 여기 안녕 안녕 오늘
재밌어, 오늘. 들아, 아, 안녕. 어, 너무 재밌다. 그 다음 뭐야? 멋쟁이 토마토?
둥둥 멋진 몸매에
이건 하나밖에 없어.
음,
고장났어. 이거, 이건 안 나와.
음, 그러네. 고장났나 봐. 그치?
고장나서 이거 안 나와.
고장나서, 음, 그러네.
이것도 안 나와.
안녕
엄지하고 검지만 나오네.
이것도 안 나오고 이것도 안 나와.
그러네. 걔가 아픈가 봐. 응?
아픈가 봐.
음, 아픈가 봐.
얘들이 아픈가 봐.
음, 그러니까 아프니까 가만 놔두자, 우리.
응.
음, 그리고 다음 하자.
엄지는 안 아픈가 봐.
엄지는 안 아픈가 봐.
응?
엄지 어디 있니 엄지 어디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늘 재밌어 오늘 얘들아 안녕. 너무 재밌다. 멋쟁이 토마토 들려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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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이 아픈가 봐.
응, 나머지는 아픈가 봐.
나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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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는 아픈가 봐.
토마토? 멋쟁이 토마토? 응, 나머지는 아픈가 봐. 그건 뭐야? 이제 토마토는 듣기 싫어? 엄지, 재밌어?
엄지 어디 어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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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 여기 안녕 안녕 오늘 재미있어 오늘 얘들아 안녕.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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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는 안 나오나 봐.
다른 거는 안 나오나 봐. 그지? 멋쟁이 토마토 들려주시면 어때요? 가령씨. 멋쟁이 토마토. 어머. 그럼 다른 거 해볼까? 엄지만 계속 들어? 엄지 어딨니? 엄지 어딘? 있어 나 여기 있어. 안녕 안녕 오늘 오늘 얘들아 안녕. 아유, 잘했어요.
다, 다른 건 아픈가 봐.
음, 다른 손가락은 아픈가 봐.
다른 왜 손가락 아픈가 봐.
음, 그지? 마음이 아프다, 그지? 다른 손가락이 아프다 그러니까.
한 손가락이 아프니까.
음, 가령이처럼 엄지손가락이 아프네. 그런데 가령이는 엄지손가락이 아픈데 이 친구는 다른 손가락이 아프네. 그지? 토마토 노래 들자 우리 이제. 안녕하고. 토마토. 계속 아쉬워?
엄지 어디
엄지 어디 있니? 이
여기 안녕 안녕 오늘 오늘 얘
재밌어. 들아 안녕. 다른 노래 들으면 안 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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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손가락은 아픈가 봐.
응, 이제 그만 넘어가면 어때?
다른 손가락은 아픈가 봐.
응, 다른 손가락은 아픈가 봐. 그러면 이제 넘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응?
둥글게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를 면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거야. 꿀꺽. 나는 케첩 될 거야.
안녕 케첩 될 거야.
나는야 춤을 출 거야. 헤이! 뽐내는 토마토
마토 토마토. 어우, 재밌다.
응, 다른 손가락 아픈가 봐.
응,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마. 아픈 건 하지 말아야 돼. 아픈 건 그만하고 다른 것도 들어보자. 한 장 넘겨볼까 우리? 계속 아프니까 걱정돼?
엄지 어디 있니?
응.
엄지 어디 있니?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아기 때 다, 아기 때 다 써서 이렇게, 다, 아기 때 쿡쿡 해서 이렇게, 이렇게 고장났어.
어, 아기 때 다 써서 쿡쿡 해가지고 고장이 났구나.
엄지 어디 있니? 엄지 어디 있니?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안녕 안녕.
오늘 재밌어 오늘 얘들아 안녕. 가령아 안녕. 다른 거 하지.
응.
엄지 어디
어, 어, 다른 손가락 아픈가 봐.